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국 투자 스토리에 반갑습니다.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, finance, accounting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마을 이장이고요. 제 채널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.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. 오늘 4월 13일 목요일 장이 잘 끝났습니다. 4시 7분이고요. 자, 오늘 장이 너무 뜨겁게 좋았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다우지수가 1.14%나 올랐고요. 계속해서 조금씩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? 아침에는 좀 출렁거렸는데 계속해서 공매도 커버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이게 공매도가 계속 커버가 조금씩 조금씩 되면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나 싶은데요. 오늘 S&P 500도 1.33%나 올랐습니다. 4146으로 끝났고요. 거기에다가 나스닥도 1.99%나 올라서 12,166으로 끝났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래프 제일 좋아하죠. 천천히 우하향하는 그래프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래서 러셀 2000도 오늘 1796으로 1.27%나 올랐습니다. 오늘 모두가 행복한 날이고요. 예, 빅스 지수는 17.86까지 18보다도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. 예, 빅스 지수가 너무 좋습니다. 시장이 굉장히 안정적이고, 뭐, 예, 블룸버그에 따르면은 한 기관에서는 이게 골디락 상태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까지 자 나왔습니다. 큐 누겐이라는 분인데요. 자, 아무튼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까지 나왔는데 그건 또 너무 낙관적으로 본 것 같고요. 제 생각에는 공매도 커버링이 좀 일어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또 내일의 일이 있겠죠. 내일은 은행주들이 실적 발표가 나오는 그런 날입니다. 자, 오늘 뭐 가장 많이 오른 거는 크리스퍼가 16.31%나 올랐는데 오늘 요 캔토라는 곳에서 목표 주가를 70불로 아주 좋게 좋은 의견이 나서 16.24%나 올랐습니다. 예, 저희가 보는 주식 중에서는 아마 가장 많이 오르지 않았나 싶고요. 예, 72불로 봤네요. 자, 앞으로 이제 성공 가능성이 좀 높다 그러면서 CTS 001 예, 성공이 될 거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. 그렇게 됐고요. 자, 그 외에도 많은 중소형 성장주들 많이 올랐죠. 그래서 인텔리아도 13.10%나 그 덕에 올랐고요. 그 다음에 센스 9.19%, 빙고 7.41%. 오늘 예, 바이오 쪽 성장주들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. 자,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표를 보시면은 예, 지금 광고가 나오는데, 자, 마이크로소프트 2%, 애플 3.37%, 아마존 오늘 아침에 좋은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 클라우드 쪽에서 CEO가 편지 보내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좋다 이런 얘기 하니까 4.59%나 올랐습니다. 아마존. 자, 구글도 오늘 2.62% 올랐고요. 메타 2.68%, 테슬라 오늘 3.06% 올랐습니다. 이따 좀 자세하게 소식 전해드릴 텐데요. 186불, 아침에 186불까지 올라가지 않겠냐 싶었는데 186불 올라왔죠. 자, 화이팅하고 헬스케어도 오늘 전반적으로 다 좋았고요. 존슨앤존슨 1.43%나 올랐습니다. 오늘 필수 소비재도 조금 올랐는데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성장주 위주로 좀 많이 오른 것 같고요. 내일 실적 발표가 있는 예, 뱅크 오브 아메리카, JP모건, 웰스파고, 시티, 자, 이런 것들도 조금씩 올랐습니다. 자, 내일이 돼봐야 알겠지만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고요.
지금 오늘 오른 것 중에서는 뭐 전기차는 전반적으로 다 좋았고, 빅 테크 쪽도 방금 얘기 드렸듯이 다 좋았는데 엔비디아만 조금 빠졌습니다. 자, 오늘 예, 은행주들이 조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예, 비자 마스터카드도 좋았고 테크 쪽도 뭐 전반적으로 다 괜찮았고 뭐 이누보 같은 거 17%나 올랐고요. 그 다음에 semiconductor 오늘 반도체가 엔비디아, AMD 좀 빠졌는데 그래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0.82%나 자, 올랐습니다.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오늘도 올랐고요. ASML 1.64% 올랐고 온세미컨덕터 1.47% 올랐고요. 브로드컴도 1.2% 정도 올랐습니다. 네, 그래서 자, 오늘 전반적으로 예, 괜찮았다. 예, 반도체 자, 엔비디아, AMD 빼고 그동안 좀 많이 올랐죠. 자, 증강현실 쪽에서도 예, 뭐 넷플릭스 다음 주에 실적 발표 있는데 4.67%나 미리 올라줬고요. 그 다음에 비직스 4% 올랐고요. 오늘 유니티 아침에 누가 얘기하던데 1.93% 오늘 올랐고 디즈니도 2.96%나 올랐습니다. 자, 바이오 헬스가 오늘 정말 잘했는데 크리스퍼 16.17%, 에디타스 20%, 인텔리아 13%, 센스 9%. 오늘 바이오 쪽이 뭐 날라갔습니다. 뭐 대부분 뭐 5, 6%, 숏 스퀴즈가 제대로 난 것 같죠. 예, 그렇습니다. 뭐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<laughs> 자, 일단은 기뻐해야겠죠. 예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실적 발표를 한 델타는 그래도 1% 빠진 걸로 잘 끝났습니다. 주당 순이익이 좀 미스가 나긴 했는데 매출 잘 나왔고 앞으로 전망도 좀 좋았습니다. 1%만 빠져서 잘 끝났고요. 어제 9% 빠졌던 아메리칸 에어라인은 0.46%만 빠져서 잘 끝났습니다. 오늘은 성장주, 중소형 성장주 위주로 좀 많이 올랐는데 UAL이 1.35% 올랐네요. 에어비앤비 1.36% 올랐고요. 오늘 록히드 마틴도 올랐습니다. AG 그 10%나 올랐네. 자, 에너지 보시면은 이제 에너지 오늘 예, 기름값 올라가면서 썰런 3.56%나 올라갔고요. 예, 대체 에너지도 올랐죠. 오늘 ENPH가 6.96%나 올랐는데 오늘 목표 주가가 상향됐습니다. 더이치뱅크에서 엔페이스 에너지가 S&P 500을 이끌고 있고 예, 태양열 관련된 회사 중에서는 최고가 아니겠냐 그렇게 하면서 7.61%나 올랐습니다. 그래서 도이치뱅크가 목표 주가를 280불이나 잡아놨어요. 예, 그래서 지금 210불밖에 안 되는데 7.62% 올라왔습니다. 뭐 그거 때문인지 그런지 몰라도 퍼스트솔라도 1.72% 올랐고요. 태양열 쪽에 썰런 예, 많이 올랐습니다. 3.56%나 올랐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예, 쇼핑이나 패션 쪽도 전반적으로 다 좋았고 오늘 코스트코 1.74% 올랐고요. 나이키 2.24% 올랐고 뭐 아마존이 오늘 제일 잘했죠. 뭐 이누보는 17.41%나 올라. <laughs> 자, 오늘 광고 쪽이 뭐 작년에 좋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그렇게 올라가는 것 같고요. 자, 오늘 Fear and Greed Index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. 이제 열매를 조금씩 따야 되는 시기죠. 예, 이미 뭐 조금 따긴 했는데 좀 일찍 <laughs> 따고 시기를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분할해서 땁니다. 저희 66까지 이미 그리드 상태로 올라왔고요.
뭐 80까지 올라가주면 좋겠지만, 예, <laughs> 내일 은행주 실적 발표도 있고, 예, 다음 주에 지역은행 실적 발표도 있고, 예, 다음 주가 또 옵션 만기일이 껴 있어요. 그래서 자, 일단은 예, 좀 여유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열매를 따놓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뇌피셜이고요. 자, 오늘 올라간 이유는 다 아시죠? 예, 물가 PPI가 0.5%가 다달이로 빠졌고, 예, 근원도 0.1%가 빠졌습니다. 디플레이션, 물가가 잘 빠져서 좀 부드러워지는 모습을 보여줘서 코어 PPI가 3.4%로 빠졌고요. 예상보다 더 적게 헤드라인도 2.7%나 생산자 물가 지수가 빠져서 그렇습니다. 거기에다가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23만 2천보다 23만 9천이나 나왔죠. 그래서 좀 부드러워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가격이든 물가든, 예, 노동시장이든 조금 다 부드러워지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지금 <laughs> 예, 주식시장이 환호를 했습니다. 이제 공식적으로 오늘부터는 이제 실적 기간이 시작됐죠. 델타부터 시작됐고 내일은 은행주, 다음 주에도 실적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아무튼 금리는 확실하게 5.25까지 25bp 더 올릴 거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67.9%로, 네, 어제 나온 뭐 이런 지수들 다 고려를 해가지고 어제 CPI 나온 거랑 뭐 실업률 나온 거랑 실업률 3.5% 나왔고, 예, CPI도 예, 잘 나오긴 했는데 뭐 5.6% 근원이 조금 올라간 것으로 나왔죠. 그래서 어쨌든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연준에서도 25bp 올릴 거라고 생각이 다들 들고요. 6월달까지 올렸다가 그래도 피벗은 가능하지 않을까 7월달부터 다 생각을 하고 있고 12월까지는 4.5까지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시장의 불확실성이 조금 사라진 거죠. 확실하게 금리 방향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뭐 연준이 바라는 것도 이제 생각이 다 읽혔고, 뭐 어제 연준 총재들이 의사록에서도 밝혔듯이 아직은 불확실한 상황이고 조금 더 예, 지켜봐야 된다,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 확실하게 뭐가 나온 건 없고요. 어떻게 예상대로 의사록에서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어제 스텝이 얘기 드린 건 mild recession, 약간의 침체를 후반기에 얘기를 했다 그랬습니다. 그게 마일드하다고, 약하다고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시장에 큰 충격을 줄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제 좀 빠졌죠. 오늘 PPI 기다리면서 빠졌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자, SPY, 자, 오늘 좀 32% 정도 올랐고요. 테슬라 관련된 소식은 오늘 테슬라 잘 올랐습니다. 예, 185불 90에서 예, 2.97% 올라서 잘 끝났고요. 186불을 뚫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<laughs> 예, 잘 끝났습니다. 자, 또 내일 은행주 실적 발표 또 기대를 해야죠. 기다려야겠죠. 자, 그래서 지금 아침에도 얘기 드렸지만 뭐 RSI로 어느 정도 바닥이 아니냐 그런 얘기 드렸는데 한 180 정도가 저 안정적인 바닥인 것 같은 생각이 들죠. 지나고 나니까. 자, 지금 RSI가 45로 다시 올라왔습니다. 지금 185불 올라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지금 ATR도 예, 변동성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거래량도 많이 없고요.
예, 다음 주 수요일 날 실적 발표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테슬라 관련된 소식은 오늘 테슬라가 미국에서 1분기 고급차 판매에 있어서 28%나 차지한다 그랬습니다. 고급차들 많이 안 사는데 예, 테슬라 많이 <laughs> 팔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. 아침에도 고급차 뭐 탈 거냐고 예, 제가 survey를 돌려봤더니 저희 주민분들은 다 테슬라를 좋아하십니다. 2등이 루시드였고요. 3등이 벤츠, 4등이 포르쉐였습니다. 아무튼 테슬라 예, 고급차 브랜드에서 28%나 예, 팔렸다 1분기에 그렇게 결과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테슬라가 그만큼 또 믿을 만한 차라고 나왔습니다. 아주 highly trusted, 아주 높게 지금 예, 믿을 만한 차다 미국하고 캐나다에서 예, 그렇게 나왔고요. 그래서 한 40% 정도가 이 테슬라 상품을 믿는다고 이 미국하고 캐나다의 40% 주민분들 중에 40%가 테슬라 믿는다 그랬고 37%는 뭐 사게 된다면 테슬라를 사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테슬라에 대한 자, 선입견이 점점 사라지고 점점 믿을 만한 회사가 되어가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테슬라가 오늘 모건스탠리에서 또 사자 의견을 또 냈습니다. 예, 뭐 아담 조나스 요즘 보고서 자주 내는데 사자 의견 내면서 220불 또 냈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가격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기본적인 의견은 노르웨이의 침투율이 지금 예, 79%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뭐 유럽에서 네 번째로 가장 큰 시장이죠. 예, 그래서 독일도 있고 영국도 있고 프랑스도 있는데 노르웨이는 전기차 채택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노르웨이에서 예, 가장 잘 팔리고 있죠. 베스트셀러입니다. 자, 그래서 예, 지금 예, 잘 하고 있다. 그래서 모건스탠리에서 220불 목표 주가 내놨습니다. 그거 외에는 사이버 트럭 관련해 가지고 지금 사람을 많이 뽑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버 트럭이 공기 저항 시험, 서스펜션 시험 하는 거 비디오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. 사이버 트럭 관련해 가지고 제조 쪽에서 뭐 이렇게 샘플 stamping 뭐 찍는 쪽이나 페인트하는 쪽이나 이제 사람들을 고용하고 있는 거 보니까 본격적으로 올해 말이면은 예, 생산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그런 게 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뭐 계속 얘기 드리지만 지금 테슬라의 기관 보유량이 조금 많이 늘었죠. 그래서 43%로 늘었고요. 2627개 기관이 지난 12개월간 테슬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안정적으로 가격이 좀 흘러가고 있습니다. 지금은. 예, 그 다음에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차 가격이 많이 떨어졌을 때 3분기에 1180억 들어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4분기에 120억 달러 들어왔고요. 120억 정도 들어왔고요. 달러 정도. 자, 1분기에도 335 밀리언 달러, 예, 3,500만 달러 정도 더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기관들은 좀 쌀 때 계속해서 줍줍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공매도 현황은 아침에도 얘기 드렸지 3.1%로 좀 올라갔고요. 지금 아침에 공매도가 다크풀에서 좀 많이 껴있다고 얘기 드렸는데, 자, 이런 것들이 squeeze가 나면 빡 올라갈 거라고 <laughs> 얘기 드렸는데, 확실히 5,200만 주 다크풀에서 53% 껴있다가 오늘 예, 공매도 squeeze가 좀 일어났습니다. 3,800만 주로 확 줄었죠. 49%로 <laughs> 줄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자, 6불 정도 올라갔습니다. 179불 찍고. 자, 잘한 것 같고요. 자, 아무튼 테슬라는 재고량은 아침에도 얘기 드렸듯이 모델 3가 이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, 그래도 지금 예, 잘 예, 어느 정도 멈췄습니다. 올라갔다가 멈춰서 500대로 다시 줄었고요. 자, 모델 Y는 뭐 재고량은 좀 적은 편입니다. 아직까지 400대 정도. 그래서 계속 예의 주시해서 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장 마무리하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오늘 주가 올라서 모두 축하드리고요. 저는 행복한 금요일, 자, 한국은 금요일이죠. Thank God it's Friday. 금요일 잘 보내시고요. 미국, 캐나다에 계신 분들 목요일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내일 아침에 또 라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 밤 9시 반, 미국 동부 8시 반입니다. 자, 내일 뵐게요, 여러분. <laughs> 내일 미시간 소비자 심리지수도 나오고 retail 소매 판매도 나오고 은행주 실적도 나오고 좀 많이 나옵니다. 자, 아무튼 내일 뵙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안 넘치기 기도합니다. 축복 받으시고요. 자, 갑니다. 네.